내 뒤에 붙은 걸 보니까 너도 아직 못 찾았나 봐. 네 똘마니는 내가 알아서 처리해줄게. 괜히 수고스럽게 찾지 말라고.
어떻게 된 거야?
뭐가? 내가 분명 친구들 걱정만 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. 용구형, 한겨울.
어디까지 맞춰줄까?
출발하지. 너만 시간 없는 거 아니야. 오늘 안에 못 찾으면 주영광, 그 사람도 죽어.
뱀파이어 탐정.